뭐 이야기하면은 호리병에서 영혼 빠져나가듯이 예수님 뭐야? 삼라만상의 주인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말씀하면 저 세상 저기 황천쯤 가는 영혼도 예수님이 호출하면 이 세상으로 뛰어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예수의 능력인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저 세상 간 사람도 한 나흘쯤 갔어요. 이렇게 얼마나 황천쯤 멀어요. 북만세상 넘어가요. 그럼 뭐 나사로나 되게 멀리 갔겠지. 뭐 배 타고 뭐 어디쯤 갔겠지. 근데 예수님이 나사로야 그랬더니 아 예수님 그러면서 막 그 호출 그 끌려가면서 호출 받은 사람들한테 뭐 천사나 뭐 이런 분들한테 죄송합니다 주님 부르시네요. 그게 그럼 너는 가봐라 하고 이렇게 손 들고 다시 배 타고 온 거예요. 그 뭐예요? 그 마리아하고 마르다가 뭐라 그랬어요? 이미 썩었어요. 예수님. 이 사람들 죽은 지 이제 죽은, 여기 사람 죽으면요 금방 안 식어요. 따뜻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나흘 뒤에 시신은 썩었잖아요. 썩었어. 그 냄새가 납니다. 그래요. 근데 냄새가 난 영혼 또 예수님 뭐야? 나오라 그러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에스겔 골짜기 비유가 뭐예요? 인자야 뭐, 뭐가 보이니? 이렇게 마른 뼈가 보입니다. 그래서 마른 뼈가 뭐예요? 이미 죽어갖고 뼈다구가 해골이 저쪽에 갖고 손이 어디 갖고 여기 갖고 다 흩어졌어요. 그 골짜기마다 그 뼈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음, 주님이 에스겔한테 물어봐요. 얘네들 살아나겠니? 그러니까 에스겔이 뭐라 그래요? 주님이 하시면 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주님이 명령하세요.
아멘.
그러니까 마른 뼈가 툭툭툭툭툭 그랬더니 딱 서. 일본 마른 뼈 할아버지, 할머니, 꼬마, 손자 이게 딱 서. 그럼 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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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마른 뼈가 살아날 수 있다는 책도 있잖아. 그게 뭐야? 우리 같은 인간들이야. 얼마나 이 마음이 썩고 황폐했냐면 뼈다구 하나는 저쪽에 가 있고 해골은 저쪽에 가 있고 뼈는 이렇게 됐어. 그래서 도저히 붙을 것 같지 않는 심령에 기름기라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영적인 그 음, 살이나 영양분이 하나도 없는 그런 마른 뼈 같은 심령도 뭐예요? 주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생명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역사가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
성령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에스겔 골짜기에 있는 영혼들은 뭐예요? 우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그 우리와 같은 심령이 뭐예요? 예수 만나면 뭐예요? 살아나는 거죠.
아멘.
살아나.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봐요. 결론적으로 뭐냐? 우리 뭐가 무서워요? 아니 죽이는 죽이는 영이 무서워요? 살리는 영이 무서워? 죽으면 무섭지만 살리는 영이 더 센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마귀를 무서워할 이유가 없어요. 마귀는 하나님 허락하시면 죽일 수도 없지만 죽었다 쳐도 다시 살리는 영이 하나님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살려.
아멘.
그게 하나님과 사탄의 스탠다드의 가장 큰 차이는요, 사탄은 번식력이 없어요. 생육하고 번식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생육하고 번식이, 사탄은 생육하고 번식을 못한대요. 그래서 지금 또 그 천억쯤 되는 시대에 반란을 일으켰을 때 삼분의 일을 지금도 마귀는 데리고 있어요. 그 예수님 그, 그 우주 창조 그 무렵에 반란을 일으켰을 때 삼분의 일이 떨어져 나갔잖아요. 고네들만 가지고 있어, 마귀가. 그러면 천사들은 번식을 못하나 봐. 그래서 그, 그 삼분의 일은 하나님 가지고 있고 삼분의 일은 마귀 가지고 있어. 그 숫자는 안 변했어. 그러면 어느 숫자를 갖고 마귀하고 하나님하고 싸우고 있냐면 생육하고 번식하는 숫자 중에서 얘네들이 마귀 편인지 하나님 편인지 이 숫자를 가지고 싸우는 거야. 천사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는 게 아니라 천사는 똑같아요. 처음부터 지금 창세 이후까지. 그러면 누가 늘어나고 누가 줄어드는 거예요? 마귀 백성이 늘어나느냐? 하나님 백성이 늘어나느냐? 이 싸움이잖아요. 그게 우리가 뭐야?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뭐야? 생육 번성이 뭐야? 성령 역사인 거야.
아멘.
아니, 그 제가 역사를 너무 좋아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경신대지진이 나오더라고요. 그거 처음 들어봤는데, 그래서 뭐 일제시대 때 이야기인가 했더니 그게 아니고 병자호란 이후에 경신대지진이라고 있었는데 이 년 동안에 조선 인구 중에 백만 명이 죽었대요. 이게 병자호란에 죽거나 임진왜란에 죽은 사람들 더 많이 죽은 거예요. 뭐 기근이 오고 막 홍수가 나고 창궐하고 연, 염병이 걸려서 하여튼 도성의 인근에 있는 사람 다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 그런 지진이, 그런 염병이 이 년 동안 있었는데, 말하자면 우리의 삶이요, 그럴 정도로 초토화된 이 나라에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는 거예요. 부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이비붐의 부흥이 뭔지 아십니까? 오십팔 년 개띠가 베이비붐 세대예요. 예. 한 집에 여덟 명씩 나. 한 집에 열두 명씩 나. 나 어릴 때 그런 집이 있었거든요. 팔 남매, 십이 남매. 그래서 한 반에 가면요, 육십 명씩 앉아있어. 칠십 명씩 한 반에. 선생님이 명부를 확인할 정도로 다 몰라. 근데 우리는 시골에서 그 정도였는데 서울에는 일 부제, 이 부제 해가지고 초등학교 오전반, 오후반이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가요, 그렇게 번성했어요. 뭐 조조 군이 백만 대군 하잖아요. 우리 이, 이 인원이요, 육십구 년생, 칠십 년 이런 사람들은요, 한 해에 백만 명씩 태어났어요. 칠십삼 년도 백만 명이란 말이야. 수험생도 팔십구만 명, 뭐 구십만 명 이렇게 수능이 왔단 말이야. 지금 수능 몇 명 봅니까? 재수생까지 다 쳐도 오십칠만 명인가 어쩌고 하잖아요. 그게 지금 애들은요, 살아있는 사람 다 합쳐도 자기 세대 애들이 이천십오 년 그 애들은요, 삼십만 명이 안 돼요. 그 밑에 있는 애들은요, 지금 이천이십 년생들은 이십만 명이 안 되는 이런 시대에 사는 거예요. 그 생각해봐요. 우리는 우리 동기생이 백만 명인데 지금 애들은 십만 명, 이십만 명 지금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 전쟁이 나거나 경신대지진이 나서 우리 인구가 확 줄어든 게 아니잖아요.
아멘.
이대로 가면은 뭐 천만 명이 죽는다고 어쩌고 한다잖아요. 그게 왜 일어납니까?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그분에게 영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분의 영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뭐예요?
아멘.
다시 막 이천일 년도, 이 년도 막 이십이 년, 삼 년생들이 백만 명씩 태어난다 보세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부흥하겠어요.
이 일억이 넘어야 선진국 되고 대국이 된다고 그런 말 하잖아요. 그게 우리가 지금 남북한 합쳐 한 칠십한, 칠천오백만, 팔천만 명인데 이천만 명이 부족한데 재동북까지 쳐도 한 구천만 명 좀 되는데 우리가 일억이 넘는다고 생각해보면 얼마나 무진장한 자원들이 많겠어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하나님 생육하고 이 나라에 번성하여 주십시오. 믿음으로 반응하는 청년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그건요 역사적인 수건이 기도예요.
아멘.
왜 정부가 해주는 것도 없는데 우리 보고 애기를 놓느라고 청년들이 막 꼰대질 한다고 그러는데 그건요 믿음이 없는 애들이 하는 소리고 우리가 영으로 반응하면 보면요 그건 믿음의 말씀이에요. 믿음의 말씀.
네.
결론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놀라요 사람들이. 그러면서 예수님이 또 이거 있죠. 쉬 그러죠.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 아멘. 우리가 생각했으면 이거 예수님이 얼마나 판매 효과가 좋아요. 이거 엄청난 효과잖아. 구글에 올리거나 유튜브에 올리면 예수님이 한 번에 그냥 통쾌하게 해결된 문제인데 예수님이요, 이 놀라운 사실을요, 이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새나가지 않도록 이 비밀을 유지하게 하셔요. 왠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에 죽으실 때가 안 된 것도 안 된 거고 이 비밀을 나눌 만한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비밀은요 공개하면 안 돼요. 여러분 천기를 받으면 누설하면 여러분 몸이 아파. 그래서 뭐야, 천기를 받는 것도 힘들지만 천기를 함부로 놀리면 안 돼요. 그래서 옛날에 사극에 보면 저 사람이 임금입니다 그런 사람 다 모가지 떨어져 죽더라고. 그래서 그걸 맞추면은 다 죽어. 그래서 말을 하면 안 돼요. 뭐 수양대군이 왕이 될 것입니다 그런 말을 해도 죽고, 그 뭐요 단, 문종이나 단종 사람들한테 죽을 거고, 또 수양대군 또 불안하니까 죽어버리잖아요. 그래서요 이 신통력이 대단한 사람들은요 발설하면 죽더라고 사극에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천기를 하나님 보여주면요 입을 다물고 있어야 돼. 하나님 말씀하지 말라고 하면 다물고 있어. 그런데 누구예요? 어, 하나님을 만난 자만이 알 수 있는 놀라운 비밀을 예수님과 나와 공유한 사이죠. 그렇게 굉장히 예수님의 절친인 거죠. 여러분 예수님 절친 되세요. 일생에 한번 예수 믿는데 여러분이 삼인방 되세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모든 비밀을 공유하고 예수님의 모든 능력을 보고 예수님의 모든 행적을 다 경험한 사람, 그게 뭐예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예요. 제가 만약에 그 시대에 태어났으면 나는 그런 제자 한번 되고 싶어요. 칠십 인 제자도 아니고 열두 제자도 아니고 예수님의 동고동락의 모든 예수님의 행적을 다 알고 기록하고 다 본 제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제자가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